외국인들의 눈에 한국인이 자기계발 끝판왕인 이유 top five. 안녕하세요. 전 세계 외국인들이 한국인을 보면 혀를 내두릅니다. 어떻게 저렇게 열심히 살까? 한국인이 자기계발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특별한 이유 다섯 가지를 알아봅니다. 첫째, 치열한 경쟁 사회가 만든 생존 본능. 학업부터 취업, 그리고 직장 생활까지 한국 사회는 끊임없는 경쟁의 연속입니다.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으려는 강력한 생존 본능이 한국인을 늘 새로운 것을 배우고 발전하게 만듭니다. 둘째, 노는 시간 아까운 빨리빨리 정신. 무엇이든 빨리 해결하는 빨리빨리 정신은 자기계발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퇴근 후에도 영어학원, 자격증 공부 등 시간을 쪼개어 효율적으로 능력을 키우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셋째, 미래를 위한 교육열의 강력한 유산. 세계적으로도 유례없는 높은 교육열은 개인의 노력을 당연하게 여기는 문화적 유산이 되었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의지가 대단합니다. 넷째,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강한 문화. 다른 사람들에게 능력 있고 성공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 타인의 시선 또한 강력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이는 개인의 발전을 꾸준히 채찍질하는 문화적 압력이자 동시에 원동력입니다. 다섯째, 퇴근 후에도 멈추지 않는 배움의 인프라. 늦은 시간까지 운영하는 학원, 이십사 시간 카페, 편리한 도서관 등 퇴근 후에도 자기계발이 가능한 인프라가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노력하는 사람들을 돕는 시스템이 이들을 끝판왕으로 만듭니다. 배우고 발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 한국인. 이것이 바로 K-파워의 진정한 원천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또 새로운 국뽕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